안녕하십니까. 오믹시스 대표이사 우태하입니다. 잠시 쉬는 시간을 가지면 더 좋을 것 같은데요. 일단 저희 회사는 대전의 한국생명공학연구원의 연구원 창업기업입니다. 지금 업력은 저희 회사가 지금 한 6년쯤 되고 있는데, 아까 전에 타이밍을 봐서는 창업기업들, 예비 창업기업이나 신규 쪽으로 포커스 있지만, 저희들이 오늘 발표해 드려야 될 부분이 이제 저희 회사의 신규 아이템, 그러니까 매출을 극대화하기 위해서 만든 아이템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저희 회사는 지금 간단한 회사 소개는 저희들이 요청드리면 시간 관계상 개요 같은 걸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 회사는 유전체 분석, 생물 정보를 분석하는 회사로서 출발을 했고요. 작년부터 저희들이 유전체 분석 연구개발 서비스 이외에 제품 생산, 제조업으로 저희들 신규 사업을 시작했습니다. 지금 현재 저희 임원수는 5명으로 되어 있고요. 저희들이 제품과 관련돼서는 이미 국내외 인증을 저희들 다 받았습니다. 최근 들어 이제 저희들이 생산을 자체하지 않고 작년 하반기부터 위탁 제조를 시작했습니다. 입주 공간이 연구원 안에 있다 보니까 공장 등록은 되어 있지만 대량 완제품 포장하는 데 문제가 있어서 저희 외부에서 하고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같이 저희 회사는 유전자 분석을 주 업무로 하고 있는 연구개발 서비스하고, 그리고 거기서 파생되어 있는 기술 사업화 분야로 해서 종자를 활용한 제품 제조 쪽으로 지금 하고 있습니다. 오늘 포커스 말씀드렸던 스티커 씨앗이라는 건데요. 이미 아이디어는 저희들이 3, 4년 전에 갖고 있지만 본격적으로 유통망까지 넣을 수 있는 제조 기반은 작년 하반기부터 하고 있습니다. 저희들이 이 사업과 관련돼서는 이미 농공상 융복합기업 인증하고 국내외적으로 인증을 다 받았고요. 작년 하반기부터 저희들 10개국의 특허 출원된 것 중에 6개 국가에서 이미 특허를 등록을 받았습니다. 주로 주 타깃은 일본, 유럽, 북미 지역인데요. 러시아까지 해서 저희들이 특허를 등록을 받았고, 나머지 4개 정도는 지금 올 상반기, 하반기 때 지금 받을 예정입니다. 저희 제품은 굉장히 간단한 아이디어부터 나왔습니다. 씨앗을 어떻게 쉽게 파종을 하느냐, 저희 연구원들이 직접 하다 보니까 그렇게 됐고요. 최근 들어 골든 시드 프로젝트 국가에서도 종자의 생산과 신규 시장들을 노리고 있습니다. 최근 들어 일본의 다카키와 다카히라는 국제 10대 종자 회사가 있습니다. 일본에 2개 회사가 있는데요. 여기 다카키가 지금 최근에 종자 시장을 농업 생산 쪽 말고 일반 소비 시장으로 바뀌고 있습니다. 이유는 뭐냐면 농업 생산의 종자, 밀, 보리, 쌀 같은 거는 생산 시장은 이미 한정돼 있고요.
고부가치 종자 시장을 노리기 위해서 일반 시장과 종자를 활용한 그 일반인들 시장과 어플리케이션 시장으로 지금 넘어가고 있습니다. 여기 계시는 분들 중에 작년에 일본에서 가장 이슈가 되는 게 에글링이라는 그 종자 제품이 있습니다. 일본 시장에서 600에서 700엔 정도 하는 그건데요. 그 기업이 지금 유럽 쪽으로 종자를 많이 어플리케이션으로 지금 판매하고 있는데, 저희 회사 제품의 스티커 씨앗 같은 경우에도 가장 큰 특징이 비싼 종자를 소량으로 쉽게 일반인들이 쓸 수 있다는 게 가장 큽니다. 그래서 종자 시장에서 지금 시장이 확대되고 있는 일반인 시장의 어플리케이션으로 저희 특허 기술이 많이 응용이 될 것 같고요. 특히 저희들이 지금 제품하고 있는 건 교육 시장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초기에 이 기술을 가지고 적은 생산으로 고부가가치하기 위해서 컨텐츠를 합쳐서 교육 시장을 노렸지만 지금 저희들의 생각은 달리 했습니다. 지금 저희들이 요번에 기회를 발표하는 이유가 아예 대량 생산해서 저가로 그냥 시장에 뿌리자는 게 저희 목표입니다. 왜냐하면 지금 가장 종자, 저희들이 또 타깃은 일반인뿐만 아니고 저희들이 이 기술을 이용해서 회사가 수익을 노릴 수 있는 게 바로 종자회사나 바로 종자 유통회사의 제품을 생산해서 대량 생산해서 유통을 시키자는 게 저희 목표입니다. 지금 2014년도에는 저희 앞서 말한 교육시장을 노려 일반 시장을 노려가지고 지금 5개 제품을 했습니다. 저희들이 작년에 이 제품과
현재 5분 지나셨기 때문에 이걸로 정리해 주시고.
예.